잠들지 않는 도시.
대전축제 두 번째 날.
도심에 나타난 야수들의 거친 질주.
대전의 심장이 뛰는 순간 모두가 하나 되는 이 밤. 0시축제 시간여행 퍼레이드가 시작됩니다.
사진도 함께 하실 수 있고요. 인생샷도 남기시길 바랍니다.
군악대가 입장하고 무대 인사를 합니다.
자, 첫 번째 퍼레이드입니다. 여러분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.
이어서 등장하는 화려한 무대. 이곳은 그들의 무대. 대전의 밤을 수놓은 이 순간의 열정.
그리고 등장한 바이크 라이더.
라이더를 도와준 충청연합, 쿠페나스, 하이라이더, 대전바이크, 올보이 클럽, 할리 영남연합, 금강라이더, 계백라이더, 충청라이더, ARC클럽, 천둥번개클럽, 럭키브로스, 대전 BTC, DO.
즐거웠습니다. 유튜브에서 나눌맨 검색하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.